여러분, 여러분 너무 형식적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재밌, 재밌게 해주셔야죠. 와, 와, 막, 와, 막 했는데 앵콜, 앵콜, one love. 어, 스크래치. 어, 스크래치. 아, 말이 안 통하는군요 오늘. 아, 어떻게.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네, 저희는 열심히 했어요. 자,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그러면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뭔가 분위기가.
아니야.
근데 너는 재밌게 보는 것 같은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신가 봐. 우리, 우리는 컨디션이 좋은데 다른 분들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저희가 거기에 맞춰야겠죠, 그쵸?
아니야.
컨디션 좋게 해야겠죠, 여러분들이? 그쵸? 우리가 공연하는데 여러분들이 컨디션에 맞춰야 우리 항상 사파따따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아, 미안해요. 너무 오버했나요? 그렇게 보지 마세요. 저 불쌍해지잖아요. 제 나름 공연 재밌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돼요. 자, 꼬마 친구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아니에요? 어, 미안해요. 아, 우리가 잘못됐나봐, 그치? 야, 우리 반성하자 좀. 저희 집에, 집에 가가지고 네, 무릎 꿇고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어, 한번 저희가 멘트로서 한번 시간을 끌어보도록 할 건데 저희 팀 소개 한 번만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떤 팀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알파벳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볼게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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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똑똑합니다. 여러분들은 지니어스예요. 자, 좋습니다. 저희는 엠 에이 엑스 엑스 에이 엠이라는 팀, 팀이고요. 맥스라고 읽습니다. 저희 팀 이름 뭐라고요?
맥스!
자, 해주시는 분만 해주시는데, 자, 다 같이 해주세요. 다 저희 팀 이름 뭐라고요? 자, 당신은 앞으로, 앞으로 입을 안 열면 안 돼요. 입을 계속 열어야 돼요. 알았죠? 예, 제가 뒤에서 다 듣고 있을 거. 아니, 안 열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맥스라는 팀이고요. 저희 맥스라는 팀 유튜브, 페이스북, 어, 인스타그램에다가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에 대한 정보가 나오니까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Please search 어, 엠 에이 엑스 엑스 엠, 오케이? 오. Where are you from? 아, 몰라요? 아, 좋습니다. 모를 수도 있죠. 자, 자기 나라가 어딘지 모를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맥스라는 팀이고요. 한 번씩 검색해 주시면은 저희에 대한 정보가 나오니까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팀 소개는 간략하게 이렇게 끝내도록 하고요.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 더 보고 싶으세요?
네!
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오. 아, 너네 한국 사람이었니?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뭔가 약간 그 나이 때는 할 수 없는 파마를 할 수 있는 거, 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줄 알았어요. 네, 어, 너 멋있는 친구가 될 거야 분명 나중에. 나 같은. 어, 좋습니다. 자, 어, 그쵸, 웃으면 돼요. 예, 이렇게 어, 하고 바로 여러분들 더 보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한번 저희의 춤을, 개개인의 춤을 한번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이 친구가 어떻게 생겼고, 어...
잘생겼네. 어. 자, 좋습니다. 이 친구가 어떻게 생겼고, 아, 이 친구가 어떻게 생겼고, 얼굴 보여주세요. 이 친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 좋습니다. <laughs> 정말 착하시네요, 여러분들. 자, 천사예요, 다들. 자, 한번 어떻게 춤을 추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자, 바로 이어서 저희 막내. 막내 포지션이 원래 제일 먼저 하는 거예요. 어릴수록 제일 먼저 하는 거거든요. 예, 어린 사람의 고충이라고 하죠, 요즘. 자, 우리 막내 예준이부터 자기소개하면서 자기가 춤을 어떻게 멋있게 추는지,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팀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스무 살 김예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죠? 아, 저도 그래요. 우! 재밌다.